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의 입김을 들이마시고 우리 입김이 서리도록 기도하며 크고 은밀한 세계로 들어갑시다. 아멘. 이제 우리들이 내일 부활 감사 예배와 함께 또 17회 홈커밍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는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를 위한 평화 장터를 크게는 안 하고 작게 이제 그렇게 통해서 어려운 상황에 놓인 난민들을 또 작게나마 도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작은 시간을 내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홈커밍 VIP들에게 오늘 꼭 연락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이 내일 당신을 기다리고 계신다고, 꼭 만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혹 VIP가 다음에 만나겠다, 나는 다음에 만날게요, 그러면 다음에는 꼭 만나주시라고, 네, 그렇게 약속을 좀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18회 홈커밍들도 있기 때문에 그때 꼭 나와주시라고. 그래서 그렇게 연락을 해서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간절히 그동안 기도했었노라고, 그 마음을 꼭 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신다는 분들이 계신데 또 오시는 귀한 VIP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또 당일날은 또 여러 가지 어떤 변수나 상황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드리는 부활절 예배, 또 홈커밍 예배가 정말 우리 모두에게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또 은혜로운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화요일 새벽부터 이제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의미, 그리고 죽음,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지 어떤 삶의 자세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간략하게 그 말씀들을 함께 복습을 해보면, 화요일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자 말씀을 드렸고요. 수요일에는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다 라고 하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말씀을 나누었고요. 빌립보서 말씀을 나누었고, 또 어제는 제가 묵상의 글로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셨기 때문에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들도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삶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새벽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는 시간인데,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묵상의 말씀입니다. 제가 마가복음을 본문으로 또 기도 입김 새벽 예배를 하고 있어서 오늘 마가복음 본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우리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믿음의 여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라고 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그 몸에 바르기 위해서 향품을 미리 준비해 두었죠. 그리고 안식 후, 안식일이 지난 다음에 첫날에 일찍이 해 돋을 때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른 새벽에 이렇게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보다는 이 여인들이 참 어떤 신의와 용기가 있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오늘 새벽에도 여성분들이 남성분보다 훨씬 더 <laughs> 많으신데 이때도 예수님을 보려 여인들이 먼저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이 왜 대단히 용기 있는 모습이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예수님과 관계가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자신들에게 안 좋은 거예요. 굉장히 감옥에 갇힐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을 했었고요. 근데 이 여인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마음이었는지 몰라도 그런 두려움은 보이지 않고 정말 개의치 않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무덤으로 가면서 이야기를 해요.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 걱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큰 돌이었습니다. 이 크고 무거운 돌을 누가 굴려줄 수 있을 것인가? 왜냐하면 그 무덤 안에 들어가야 예수님의 시신에 몸에 향품을 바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걱정을 가지고 가는데 어떻게 됐죠?
이럴 수가. 네, 예수님의 그 무덤을 막고 있던 크고 무거운 돌문이 이미 굴려져 있었어요. 무덤이 열려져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 아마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우리 교회 어린이부 선생님들이 저기 우리 본당 뒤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한번 고개를 한번 살짝 돌려서 보시겠어요? 뒤편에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네, 무덤이 반쯤 열려 있네요. 네, 그래서 들어가 볼 수는 있습니다. 무덤이 돌문이 굴려져 있죠. 네. 그렇게 열려진 무덤 안으로 여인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때 그 무덤 안에 누가 있었죠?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있었다고 오늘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랐을까 이 여인들이. 그러니까 지금 1차적으로 놀란 것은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이 열려진 것이 놀랐고, 지금 2차적으로는 지금 무덤 안에 예수님께 향품을 바르러 왔는데 예수님 보이지 않고 웬 한 흰옷 입은 청년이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진 일들이 믿겨지지 않을 지금 상황들인 거죠. 그래서 이 흰옷 입은 청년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한다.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예수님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해라. 이 말을 전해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이 말을 가서 전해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을 이 청년이 이 여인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인들은 이 청년이 옷은 흰 옷은 입었는데 천사로 생각했을까요? 네. 아마 귀신인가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장소가 어디죠? 무덤이에요. 네. 그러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무덤에서 만나고 보았으니까 굉장히 놀랍고 무섭고 이게 지금 귀신을 본 게 아닌가 지금 자신들이. 그래서 8절에 보니까 여자들이 몹시 많이 놀라 떨면서 무덤에서 막 도망칩니다. 무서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본문의 이 내용들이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데요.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그 부분들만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좋겠는데요. 마태는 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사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요. 천사가 돌을 굴려줬다. 그렇게 이제 마태는 언급을 해주고, 그리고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타나서 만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천사라고는 하지 않고 두 사람이 등장을 하면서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주는 장면이 이제 나옵니다. 요한복음에서도 두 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한 사람 아니면 두 사람이 예수님의 무덤에서 여인들을 만나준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예수님이 나타나서 마리아를 만나주시고 나중에 제자들을 만나주는 장면이 요한복음에는 나옵니다. 이게 조금씩 다른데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가 뭐라고 그랬죠? 마가복음. 그렇죠? 다른 복음서들은 누가하고 마태복음은 그런 마가복음을 참고해서 많이 참고해서 인용해서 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뭔가 하고 싶은 말만 굉장히 중요하게 간추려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짧기도 하지만 굉장히 빠르죠, 속도가. 복음서 그 사건의 순서들이. 그래서 마가가 오늘 예수님의 이 부활하신 하시기 전에 이 일들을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전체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9절도 있죠. 9절부터 20절까지 있죠. 근데 마가복음의 초기 사본은 오늘 8절로 끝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까지. 왜냐하면 여러분 9절부터 20절까지는 후대에 추가가 돼서 삽입이 된 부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9절부터 이렇게 이 표시가 돼 있어요. 이게 따옴표라고 하나 뭐 이렇게 이 표시 있죠. 20절까지. 그리고 그 각주를 보시면 뭐라고 써 있죠? 어떤 사본에는 9절부터 20절까지 없음 이렇게 쓰여 있죠. 네, 뭐 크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는 내용이지만 참고 삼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마가복음은 마가는 이렇게 8절까지가 딱 이렇게 맞춰진 걸로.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지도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그냥 흰옷 입은 한 청년이 나타나서 여인들에게 지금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가 먼저 갈릴리로 가서 가셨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쪽으로 오면 만날 수 있을 거다 라고 하는 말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지금 말을 하면서 급하게 끝나는 듯한 인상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서 기다릴 테니까 제자들이 나를 만나려면 갈릴리로 오라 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왜 그럼 갈릴리일까? 갈릴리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려면 마가복음에 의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갈릴리로 가야 돼. 그죠? 딴 데로 가면 못 만나. 갈릴리로 내가 가니까 와라. 근데 이것을 그냥 예수님이 즉흥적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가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이에요. 그가 말씀하신 대로. 내가 죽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미 말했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루시고 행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갈릴리인가? 우리 1장, 마가복음 1장에서 예수님께서 첫 복음을 어디에서 전하셨죠? 갈릴리. 오늘은 답은 갈릴리 하시면 돼요. 갈릴리에 오셔서 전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을 나눴어요. 그래서 다섯 번째인가? 기입세 다섯 번째 시간인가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나누면서 갈릴리 지역이 어떤 곳인지를 우리가 그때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1장 14절에, 마가복음 1장 14절에 보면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기억나시죠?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왔으니 뭐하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까지만 외쳤는데 예수님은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또 추가하셨죠. 어쨌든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처음 만났던 곳이에요. 그렇죠? 대부분의 제자들이 갈릴리 출신, 어부 출신이었잖아요. 거기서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던 곳이고. 네. 그러니까 갈릴리는 하나님의 복음이 그 당시에 굉장히 정말 절실히 필요했던 곳이었고, 또 마치 예수님과 제자들의 첫사랑이 시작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갈릴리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시겠다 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도 갈릴리로 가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겠죠. 뭐 지리적인 갈릴리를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의미에서의 갈릴리로 우리가 가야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화려하고 멋지게 지어졌으나 당시에 종교 어떤 권력이나 어떤 정치적으로 완전히 이렇게 썩어버린 그런 예루살렘이나 뭐 성전이나 또 그런 권력자리 힘자랑하는 어떤 화려한 도시나 그런 곳이 아니고 갈릴리, 예수님 말씀하신 갈릴리는 가난한 사람들이 있는 곳, 애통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있는 곳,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 곳, 의를 위하여서 박해를 받는 사람들이 있는 곳, 차별받고 무시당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땅, 그곳, 그 갈릴리로 오라는 겁니다. 내가 다시 거기로 가겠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죠. 내일 부활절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또 함께 기뻐할 텐데, 예수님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서 기다리겠으니 너희들이 그 갈릴리로 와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가야 될 갈릴리는 그럼 어디일까? 저는 먼저 우리 교회가 그런 영적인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영적 갈릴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이곳에 와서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세상 자랑하는 곳이 아니고 이 땅에 죄악에 애통하면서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이루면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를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여기에만 계시지 않고 우리 교회만 오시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에 갈릴리아와 같은 그런 곳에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그 주님을 찾아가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야지요. 그렇죠? 특별히 전쟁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수많은 우리의 이웃들이 있는 그곳이 갈릴리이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그곳에 가셔서 많은 난민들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함께해 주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날짜를 보니까 4월 16일이에요. 늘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고 저도 늘 다짐을 하는데 딱 오늘이 세월호 8주기 되는 날이더라고요. 그 팽목항에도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곳에 또 귀한 유족들과 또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부활주일의 아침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부활하신 주님을 기쁘게 만나는 갈릴리 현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기다리는 갈릴리로 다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한 흰옷 입은 천사가 이 여인들에게 그가 말씀하신 대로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대로 우리 주님께서 이루시고 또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 주님의 약속들이, 그 선하신 약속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또 아름답게 이루어 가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신 그 갈릴리로 저희들도 달려갈 수 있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내일 부활절 감사 예배, 또 예배 중에 세례식, 우리 예선이 세례식이 있고요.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홈커밍 예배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 내일 오시는 VIP들을 위해서 정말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VIP들을 위해서도 오늘 기도하시면서 또 연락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오후에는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를 위한 평화 장터를 하게 되는데 정말 우리 성도들이 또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또 기뻐할 수 있는 그런 평화 장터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여러분들의 자리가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그런 영적인 갈릴리가 되기를 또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목사님 강건함을 위해서 계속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그가 말씀하신 대로 먼저 갈릴리로 가서 기다리고 있겠다. 그기로 와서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들의 영적인 갈릴리가 어디인지 늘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곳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이미 그곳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그 갈릴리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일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 가운데 만날 수 있는 큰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지 않을 때도 너무나도 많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주님의 선하신 약속들이, 계획들이 믿음 안에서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뜻 가운데 우리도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홈커밍 VIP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귀한 영혼들 또 내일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기쁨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부활절 감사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작지만 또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를 위한 평화장터를 저희들이 내일 하려고 합니다. 또 귀한 계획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 귀한 장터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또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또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영적인 갈릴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